교활하고 지혜로웠던 고대 그리스의 왕 시시포스. 그는 신들을 속이고 죽음까지 교묘히 피했지만 결국 제우스의 분노를 사 영원한 형벌을 받게 됩니다. 커다란 바위를 산 정상까지 굴려 올리는 것이었죠. 그가 바위를 정상까지 올리면 바위는 다시 아래로 굴러떨어지고 그는 영원히 이 일을 반복해야 했습니다. 당신은 매일 아침 무거운 몸을 일으켜 출근길에 오르고 밀려드는 업무와 씨름하다 지친 몸을 이끌고 집으로 돌아갑니다. 다음 날이면 또다시 같은 일상이 반복됩니다. 마치 영원히 바위를 굴려 올리는 시시포스처럼 말이죠. 하지만 잠깐 생각해보세요. 시시포스의 형벌이라고만 여겼던 그 반복적인 일상이 사실은 우리에게 주어진 특별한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그 바위를 밀어 올리면서 시시포스의 근육은 더욱 강해졌을 테고 바위를 효율적으로 밀어 올리는 기술도 발전했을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되는 하루하루가 지루하고 무의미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우리는 조금씩 성장하고 있습니다. 오늘의 회의에서 배운 소통 방식, 실수를 통해 깨달은 교훈, 동료와의 협업에서 얻은 인사이트, 이 모든 것들이 우리를 더 단단하게 만듭니다. 카뮈는 시시포스를 행복한 인간이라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운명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의미를 찾았기 때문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자신만의 의미를 발견하고 그 과정에서 꾸준히 성장해 나간다면 그것이야말로 진정한 승리가 아닐까요? 당신이 오늘 밀어올리는 바위는 어제의 바위보다 조금 더 가벼울 것입니다. 당신의 지혜와 경험이 쌓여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아침 새로운 마음으로 바위를 밀어 올리세요. 그리고 자부심을 가지세요. 당신은 이미 충분히 훌륭한 시시포스입니다.